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새롭게 영입할 공격수로서 분데스리가의 가장 떠오르는 신성이라고 할 수 있는 슈투트가르트의 주전 공격수 사샤 칼리아지치 선수의 영입을 강력하게 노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단 사샤 칼리아지치 선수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이 미터의 키를 자랑하는 오스트리아 국적의 센터포워드로서 이천십구 년 만 이십이 세의 어린 나이에 분데스리가 클럽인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에 겨우 이십삼억 원의 몸값으로 합류를 했고, 현재까지 슈투트가르트에서 삼 년 동안 통산 오십칠 경기 출전 이십사 골 구 도움을 기록, 올 시즌에는 어깨 부상으로 인해 많은 경기를 결장하게 되면서 큰 활약을 펼치지는 못했지만 풀시즌을 소화했던 지난 시즌에는 무려 분데스리가 같은 빅리그에서 열여섯 골을 집어넣는 활약으로 큰 무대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이 미터의 엄청난 신장을 자랑하는 선수인 만큼 엄청난 제공권 능력을 지니고 있으면서 포스트 플레이에도 상당한 강점을 지닌 선수이기 때문에 빈센트 얀센, 페르난도 요렌테 같은 포스트 플레이에 능했던 공격수 옆에서 특히 더 좋았던 기억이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는 이번 칼리아지치 선수의 영입도 굉장히 좋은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고, 특히 해리케인 선수의 전방 공격수가 데인 스칼렛밖에 없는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스트라이커 depth를 늘려주는 역시나 좋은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현재 히샬리송, 하피냐 등 최우선적인 과제로 삼고 있는 공격수들의 영입이 현재 이들의 엄청난 몸값으로 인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독일의 빌트지에서는 토트넘 핫스퍼가 사샤 칼리아지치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는 많은 빅클럽들 가운데 한 팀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빌트지라는 매체 자체가 독일에서는 가장 최상급의 신뢰도를 자랑하는 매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번 칼리아지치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 이적설 자체에 대한 신빙성은 어쨌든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소식 보시겠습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가 이십일 세의 공격수 엘링 홀란드의 대체자로 이십팔 세의 세바스티안 알레를 영입한 뒤 슈투트가르트 공격수인 칼리아지치에게는 도르트문트로 가는 문이 닫혔다. 하지만 그것이 칼리아지치가 다음 시즌에도 슈투트가르트에서 뛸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그것은 여전히 가능성이 낮다고 여겨진다. 칼리아지치는 자신의 경력에서 다음 단계를 밟고 다시는 강등권에서 경기를 하지 않기를 원한다. 또한 슈투트가르트는 수입이 필요하다. 이 스트라이커에게 이천오백만 유로, 한화 약 삼백사십억 원만 벌어들일 수 있어도 슈투트가르트는 단번에 많은 숨통을 틔울 수 있을 것이다. 빌트의 정보에 따르면 프리미어리그에는 이 미터짜리 공격수를 영입 목록에 두고 있는 몇몇 클럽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토트넘 핫스퍼와 브라이턴 호브 앨비언이 있다. 그레이트 브리턴 섬으로 이동하는 것은 칼리아지치를 기쁘게 할 것이다. 그는 프리미어리그를 세계 최고라고 보고 있고 축구 스타일 또한 그의 경기 스타일에 어울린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으로 가는 길도 완전히 막힌 것은 아니다. 두 번의 회의 끝에 양측은 그들의 생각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바르셀로나가 삼십삼 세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영입 제의를 늘리고 팀을 떠나게 된다면 칼리아지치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이제 이 슈투트가르트의 스타는 일주일간의 특별 휴가를 마치고 칠월 사일 슈투트가르트에서 준비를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 이적 시장은 구월 일일까지다. 라면서 사샤 칼리아지치 선수에 대해 현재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 토트넘 핫스퍼 네 팀이 거론이 되었지만 이미 도르트문트에서는 엘링 홀란드 선수의 대체자를 찾았고 칼리아지치 선수 또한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꿈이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분데스리가에서 시즌 열여섯 골을 넣어줬던 공격수 치고는 이적료가 겨우 삼백사십억 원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천억 원짜리 히샬리송 선수를 지를 바에야 차라리 칼리아지치 같은 이선의 공격력을 더욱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타겟터를 영입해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때려 넣어주는 단순한 공격 루트로도 활용할 수 있고, 침투에 능한 선수인 손흥민 선수에게도 뛰어난 포스트 플레이와 연계 플레이를 통해 찬스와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러한 칼리아지치 선수의 영입은 가성비 면에서도 그리고 전술적인 옵션에 있어서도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굉장히 좋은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